씨어스는 질병의 조기 예측, 진단, 모니터링을 하는 에이아이 전문 기업입니다. 또한 씨어스는 심전도, 체온, 산소 포화도, 혈압 등 무선 웨어러블 의료기기 전문 기업입니다. 씨어스는 국내 일 위의 웨어러블 에이아이 부정맥 진단 서비스 기업이자 웨어러블 에이아이 입원 환자 실시간 모니터링 서비스 선도 기업입니다. 이제 씨어스는 외래 환자 진단 영역에서부터 질병 스크리닝, 입원 환자 모니터링에 이어 퇴원 환자와 응급 환자 원격 모니터링까지 스마트 병원 시대를 이끌어가는 최고의 디지털 헬스케어 솔루션 파트너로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씨어스테크놀로지 대표이사 이영신입니다. 디지털 의료시장의 태동기였던 이천구 년 전자기술연구원의 무선 센서 네트워크 연구자들이 설립한 씨어스테크놀로지는 원격 환자 모니터링과 원격 진료 서비스를 위한 의료기기 개발과 수출 사업화로 사업 기반을 확보했고, 십 년에 걸친 연구를 통해 무선 웨어러블 바이오 센서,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개발하여 웨어러블 에이아이 진단 모니터링 시장을 개척해왔습니다. 디지털 솔루션 도입에 매우 보수적이었던 의료시장 진입을 위해 씨어스는 환자 편의성, 의료 인력의 업무 효율성, 임상적 유효성, 병원 수익성 등 의료기기가 갖추어야 할 핵심 요소들을 오랜 기간 검증해 왔으며, 씨어스의 진단 모니터링 제품들은 이제 대부분의 상급 종합병원을 포함해 팔백여 국내 의료기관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현재 씨어스의 핵심 제품은 부정맥 진단 서비스인 모비케어와 입원 환자 실시간 모니터링 서비스인 싱크입니다. 모비케어는 환자의 심전도 데이터를 분석하여 다양한 유형의 부정맥을 검출해 심혈관 질환을 진단하는 서비스이며, 국내 일 위의 웨어러블 에이아이 심전도 검사 서비스로 자리 잡았습니다. 환자는 간편한 무선 웨어러블 심전도 패치를 가슴에 부착하고 의사의 처방에 따라 일상생활을 하면서 하루, 삼 일, 칠 일 이상 심전도를 측정하게 되며 측정된 데이터의 분석으로 부정맥을 진단합니다. 현재 심전도 검사 보험 수가는 측정 기간에 따라 세 가지가 있으며, 모비케어는 전체 수가 시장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삼 일 이상 장시간 검사가 가능한 웨어러블 심전도 시장에서는 칠십 퍼센트 이상 시장을 점유하고 있고, 최근 이 년간 매분기 평균 이십 퍼센트씩 모비케어 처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심전도 검사 장비들은 무겁고 착용이 불편해 환자 순응도가 낮고 장비 도입을 위한 비용 부담이 클 뿐 아니라 판독이 까다로운 심전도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임상병리사와 부정맥 전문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대형병원 중심으로만 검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나라의 경우 전체 검사 수요의 오 퍼센트도 해소하지 못하고 있으며, 뇌졸중, 심근경색 등 고위험 심질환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부정맥 조기 스크리닝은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씨어스는 구독 기반 심전도 검사 서비스를 제공해 병원의 초기 장비 도입 부담을 제거하고 부정맥 전문의가 없는 일 차, 이 차 의료기관에서도 심전도 검사를 처방할 수 있도록 지원하면서 부정맥 진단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또한 씨어스는 심질환 증상이 의심되어 병원을 찾은 외래 환자뿐 아니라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심질환 스크리닝으로 서비스를 확장해 왔습니다. 삼천 명의 건강검진 수검자 대상 임상을 통해 세계 최초로 웨어러블 에이아이 부정맥 조기 스크리닝의 유효성을 검증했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삼 년부터 국내 대학병원 검진센터에서 모비케어 서비스가 시작되었고, 특히 올해는 연간 천백만 명 규모의 직장인 건강검진 시장에도 모비케어가 도입되면서 사업 성장에 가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부정맥은 뇌졸중, 고혈압, 당뇨, 심부전, 수면장애 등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어 앞으로 심전도 분석에 기반한 진단시장은 인접시장 확대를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며 그 중심에 모비케어가 있습니다. 싱크는 진단 분야에서 검증된 씨어스의 웨어러블 에이아이 기술을 환자 모니터링 분야로 확장한 서비스입니다. 환자 모니터링 분야 중 특히 입원 환자 모니터링은 글로벌 의료기기 대기업들이 독점해 왔습니다. 여러 가지 생체 신호들을 측정하는 바이오 센서 기술, 통신 네트워크 기술, 병원 정보 시스템 수준의 모니터링 소프트웨어 기술, 데이터 분석 알고리즘 기술 등 통합 솔루션을 확보해야 합니다. 또한 병원의 시스템 인프라를 구축해야 하는 제품 성격을 가지고 있어 디지털 헬스케어 스타트업들이 접근하기에는 진입 장벽이 매우 높습니다. 씨어스는 심전도뿐 아니라 체온, 산소포화도, 혈압 등 입원 환자 모니터링에 필요한 무선 웨어러블 의료기기와 실시간 생체 신호 분석 에이아이 알고리즘, 네트워크 장비, 병동 모니터링 서버 시스템을 개발하여 환자 중앙 감시장치 의료기기 품목 허가를 취득, 상용화에 성공하며 웨어러블 에이아이 환자 모니터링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씨어스는 암병동을 포함한 대다수 일반 병실뿐 아니라 격리병실, 투석실, 응급실, 뇌졸중 집중치료실, 심장재활실 등 다양한 입원 환경에서 효용성을 검증해 왔습니다. 연간 천삼백만 건이 넘는 입원 수요를 대응하는 전국 구십만 개 병상에 자동화된 입원 환자 실시간 모니터링 싱크를 도입시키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삼월 대웅제약과 국내 전국망 공급 계약도 체결했습니다. 모비케어와 마찬가지로 싱크 역시 현행 보험 수가 체계 안에서 사업화가 진행 중입니다. 입원 기간 동안 심전도, 산소포화도, 혈압 등 생체 신호의 지속적인 모니터링 처방에 대한 보험 수가들이 병상 일 일당 적용되며 씨어스는 이미 관련 보험 수가들을 확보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싱크는 시스템 일괄 구매 방식뿐 아니라 모니터링 처방 건수에 기반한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여 병원의 초기 도입 부담을 줄여 상급 종합병원에서 중소병원까지 사용자 저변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현재 모비케어와 싱크의 도입 의료기관은 전국 팔백 처를 넘어서고 있으며 일 차, 이 차, 삼 차 병원과 요양병원, 검진센터까지 촘촘한 고객 네트워크는 향후 씨어스가 펼쳐갈 디지털 의료 서비스의 사업 기반이 될 것입니다. 씨어스의 핵심 기술은 웨어러블 바이오 센서 기술과 의료 인공지능 기술이며 코스닥 상장을 위한 기술성 평가를 통해 기술 경쟁력과 사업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씨어스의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자사의 웨어러블 의료기기로 확보된 구백만 시간 분량의 생체 데이터를 분석했으며 누적 이만 삼천 명의 환자가 참여한 사십 가지의 모비케어, 싱크 임상 연구를 통해 동종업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확보하였습니다. 씨어스는 이제 진단과 screening을 넘어 심방세동 예측, 심부전 예측, 심근경색 예측 등 심질환 예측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의료기기들을 모비케어에 통합시키고 있으며 고칼륨 혈증, 수면장애, 정신질환, 난임 등과 같이 신장내과, 호흡기내과, 정신과, 산부인과 분야 진단시장으로 모비케어 서비스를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입원 환자 모니터링 서비스인 싱크에서도 심정지 예측, 응급부정맥 예측, 패혈증 예측 등 입원 환자 중증화 예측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의료기기들을 싱크 서비스에 통합시켜 플랫폼 기반 제품 파이프라인의 확대를 진행 중이며 여러 디지털 헬스 기업들과 협업하여 입원 환자 모니터링에 활용되는 다양한 장치들과의 연동을 확대해 제품당 수익성 확대와 고객 lock-in 효과를 지속적으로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씨어스는 몸에 부착하는 웨어러블 의료기기 핵심 기술 중 하나인 피부 점착 바이오 소재 기술에도 투자하여 자사의 점착 소재를 보유하고 있으며 자사 전용의 웨어러블 의료기기 생산시설을 통해 웨어러블 제품의 확장성과 원가 경쟁력에서 경쟁사와의 격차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씨어스는 웨어러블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질병 진단과 환자 모니터링 분야에서 의료 서비스의 혁신을 이끌어왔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의 성공적인 사업화 실적은 글로벌 시장 진출에도 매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몽골과 홍콩에서는 모비케어 서비스가 상용화되었고 카자흐스탄, 태국, 베트남 등 아시아 주요국에서 현지 의료기기 인허가와 서비스 공급망 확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장 후엔 이들 아시아 거점 국가에서 성공적으로 판매 실적을 달성하고 북미, 중남미, 중동, 북아프리카, 유럽 등 글로벌 사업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씨어스가 여기까지 오는데 십오 년이 걸렸습니다. 디지털 헬스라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데 짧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씨어스 팀을 믿고 응원해주신 주주와 투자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코스닥 상장은 씨어스에게 새로운 성장 모멘텀이 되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앞으로 주주분들과의 투명한 소통을 통해 시장 친화적인 대한민국 대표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인구 고령화, 지역 간 의료 불균형, 의료 자원의 부족은 전 지구적인 현상이며 앞으로 씨어스가 해야 할 일들이 더욱 많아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씨어스는 다양한 진료 영역과 외래, 입원, 퇴원, 응급, 재활 등 환자 진료 전주기에서 의료 서비스의 깊이와 범위를 넓혀갈 수 있는 디지털 의료 프론티어가 되려고 합니다. 바이오 의료기기가 플랫폼으로 성장해가는 모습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